자, 요건 음계가 되겠어요. 음계는 우리가 소리 내는 게 가장 표준음은 이게 라인가 그래요. 사백사십 헤르츠. 우리가 소리를 이십 헤르츠에서 잘 들으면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까지 듣는다 그랬잖아요. 이십 킬로헤르츠는 이만 헤르츠. 근데 이거 듣기가 상당히 어렵고, 우리가 지금 노래 부르는 게 사백사십 헤르츠 그 부분에서 한 옥타브 올리면 팔백팔십 헤르츠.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은 글쎄 한 이 옥타브를 하려나? 좀 더 하려나요? 가수들은 더 많이 할 텐데, 그죠? 가수들은, 성악가들은 더 많이 할 거예요. 한 사 옥타브. 그래서 사백사십 헤르츠가 이거 피아노 같은데 기본 그, 그거라고 되겠어요. 옥타브는 frequency가 두 배 올라가면 옥타브라 그러죠. 라틴어인가 봐. Frequency가 열 배 올라가면은 decade라 그러죠. 라틴어 열 배. 그래서 한 음계가 한 도에서 다른 도까지 이거 보면은 다 frequency가 두 배죠. 이백육십 헤르츠, 오백이십삼 헤르츠. 그럼 음계도, 피아노 음계도 그렇게 돼 있죠.